수술을 하면서 이쪽 쌍꺼풀이 부었어요. 붓고 이쪽이 쌍꺼풀이 좀 붓기가 빨리 가라앉는 편이었는데 환자분께서 안시가 오른쪽에 있으시거든요. 여기 수술하고 나서 여기 잘 보이니까 눈썹이 여기가 좀 약간 내려와 버렸어요. 쌍꺼풀 수술하고서 눈이 잘 떠지면 눈썹이 내려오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 좀 내려오셨고 여기는 안 내려온 거예요. 그래서 수술 전에 검사를 해보니까 여기 눈썹이 약간 위치가 높은 위치였는데 여기도 떨어지긴 떨어졌는데 조금밖에 안 떨어진 거예요. 그래서 여기 그때 수술하면서 여기 보톡스 맞으신 거고요. 여기 면봉을 보시면 위로 보세요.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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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위로 보세요. 눈썹을 올려봐요. 눈썹 올려봐요. 이렇게. 네, 그렇죠. 내려보고 눈썹 올려보세요. 이쪽도 눈썹이 좀 많이 안 올라가시거든요. 어, 이쪽은 보톡스 맞아서 눈썹이 안 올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눈썹이 내려갔기 때문에 지금 붓기가 굉장히 자연스럽게 잘 잡은 거고요. 자, 지금부터는 반대로 쌍꺼풀 수술하면 쌍꺼풀 보여야 되잖아요. 그죠? 요렇게 그냥 잡아보면 눈 감아보세요. 요렇게 보면 쌍꺼풀 높이는 거의 비슷하거든요. 잘 모르겠지만 살짝만 떠보세요. 눈을. 살짝만 떠보세요. 쌍꺼풀 크기 비슷한데 이게 떨어진 게 있잖아요. 수술하고 나서 이쪽이 많이 떨어져서 그래요. 그래서 지금은 이제 눈썹을 올리는, 원래 위치대로 올리는 물리치료를 하는 건데, 바이오 피드백이라고 해서 눈썹을 이렇게 만지면서 거울 보시면서 여기를 살짝 살짝 올리시는 거죠. 거울 보시면서 이렇게 눈썹을 살짝 올려보세요. 이렇게. 그렇죠. 방금처럼. 예, 본인이 한 면봉을 잡아볼까요? 한 손으로. 거울 보시면서 눈썹을 올려보세요. 그렇죠. 방금처럼. 그렇게. 그렇죠. 그러면 이게 좀 이제 올라가거든요, 다시. 어, 그리고 이쪽은 보톡스 맞았으니까 삼 개월이나 육 개월 뒤에 눈썹이 올라갈 거고요. 이쪽은 빨리 올라갈 거예요. 손을 조금 바, 바, 바꾸어서 잡아봅시다. 이쪽에서 잡으시고, 그렇죠. 이쪽 눈 연습을 할 때는 이렇게 더듬으면서 눈을, 눈썹을 올려보세요. 그렇죠. 방금처럼. 예, 예, 잘했어요. 조금 더 크게. 어, 어, 그렇죠. 그렇죠. 잘했어요. 예, 그렇게 하면 쌍꺼풀 보인다, 그죠? 음. 그러면 나중에 연습을 하면 더 이렇게 올라가시거든요. 네. 눈이 커지면서 쌍꺼풀도 보이기 적당히 되는 거예요. 음, 이해가시죠?
네.
예, 그렇게 치료하시면 돼요.
네.
예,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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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은 아마 안 올라갈 거예요. 보톡스 맞아서 할 수, 지금은.
네.
예, 한번 해보세요.
<laughs>
안 올라가죠?
네, 잘 안 올라가요.
예, 여기 주사가 고정이 돼서 그래요. 예, 예, 예.
아,
그렇게 하시면 돼요. 지금 이 주, 이 주 돼서 쌍꺼풀 폭이 너무 작다고 생각하시는데, 어, 이 연습을 안 하면 고정돼 버려 가지고 나중에 한 육 개월 지나면 눈썹이 안 움직이거든요.
네.
그러면서 이렇게 쌍꺼풀이 작은 쌍꺼풀 되고 큰 쌍꺼풀을 원하신다면 그걸 보면서 연습을 하시면 조금씩 조금씩 올라가요. 그리고 원래 위치대로 되거든요.
네.
그러면 쌍꺼풀이 보이는 거죠. 어느 정도.
음.